이인영 통일부 장관 내정자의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보수 언론에서 아들의 군면제와 스위스 디자인학교 입학 과정에 비리 의혹을 집중 조명하는 가운데 아들인 이규찬 씨가 SNS에 올린 사진들이 이상하다는 제보가 들어오고 있다. 구글로 검색하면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사진들 가운데 일부인데 한쪽 눈을 가리고 호루스의 눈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일루미나티 손사인을 이규찬 씨뿐 아니라 정확한 시기는 모르겠지만 국회의원 선거를 치르는 이인영 통일부 장관 내정자도 함께 보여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이규찬 씨가 멋으로 한 포즈인지 구체적인 의미를 알고 한 포즈인지는 모르겠으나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하는 통일부 장관의 가족 뒤에 그림자 정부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듯 싶어 우려스럽다. 이인영 통일부 장관 내정자의 아들 이규찬 씨가 SNS에 올린 사진들 대부분이 한쪽 눈을 가리고 찍은 것임을 알 수 있다. 더보기에 표기된 링크에 들어가면 한쪽 눈을 가리고 찍은 더 많은 사진을 확인할 수 있다. 일루미나티의 꼭두각시로 일하는 혹은 일하던 유명한 연예인들이 보여주는 일루미나티 사인과 이인영 통일부 장관 내정자의 가족이 보여주는 일루미나티 손사인의 모습이다.